렉서스의 주력 세단 이에스 삼백 에이치가 한국 시장에서 꾸준히 사랑받고 있다. 올 들어선 사월까지 이천오백여 대 팔리면서 단일 모델 판매 순위 삼 위에 올라있다. 사진 한국도요타 렉서스의 하이브리드 진가가 이제부터 나올까? 가솔린 하이브리드 차를 고집해오던 일본 도요타 자동차의 렉서스가 웃고 있다. 미세먼지가 사회적 이슈가 된 데다 새 정부 출범과 함께 디젤차 업체 움직임이 일면서 수입 친환경차 시장을 독식해온 렉서스의 하이브리드차 제품 전략에 가속도가 붙을 것이란 기대감이 나오고 있다. 십팔 일 한국수입자동차협회 케이에이아이디에이에 따르면 렉서스는 지난해 신규 등록이 이천십오 년 대비 삼십삼 언한 총 일만 오백구십사 대로 이천일 년 한국 시장 진출 이후 역대 최대 판매고를 들어서도 사월까지 렉서스 판매량은 삼천칠백십구 대로 작년 동기보다 사십일 점 오 가했다. 그 사이 아우디, 폭스바겐의 영업 정지로 수입차 톱 삼 위까지 치고 올라왔다. 특히 정부가 미세먼지 대책을 강력히 잡겠다고 나선 상황이어서 친환경차가 부각될 조짐을 보이는 것도 렉서스 입장에선 호재다. 렉서스는 팔 종의 하이브리드차 라인업을 갖춰 국내 자동차 판매사 가운데 가장 많다. 미국에서 급발진 사고로 촉발된 이천십 년 대량 리콜 사태와 이듬해 동일본 대지진으로 타격을 입고 난 뒤 한국에서도 브랜드 신뢰도가 추락했던 렉서스. 도요타 창업 가문의 사 세인 도요다 아키오 회장의 부임 이후 초심으로 돌아간 제품 쇄신과 디자인 혁신으로 등을 돌렸던 고객들을 다시 끌어모았다. 한국에서도 반등에 성공했다. 독일 디젤차 열풍 속에서도 하이브리드차를 고집스럽게 선보였고 매년 판매량을 꾸준히 늘려갔다. 올 사 개월간 수입 하이브리드차 전체 판매량은 지난해 같은 기간 대비 칠십 언한 육천사백십사 대, 수입차 시장에서 팔 점 육 유율을 올려 어느새 두 자릿수를 넘보고 있다. 국내 누적 등록 이만 대를 넘어선 이에스 삼백 에이치를 필두로 렉서스가 수입 하이브리드차 시장의 덩치를 키우고 있는 것이다.
지난 사월 하이브리드차 판매 상위 십 위권을 보면 도요타와 렉서스가 일곱 개 차종을 올리고 있다.
Thank you for using VoiceText. Please contact our sales support team for more information.
한국 도요타의 내부 관계자는 이에스 하이브리드는 이천십이 년 출시 이후로 작년까지 매년 가장 많은 판매고를 올렸다며 수입차 시장에서 단일 모델이 오 년 연속 브랜드 내 판매 일 위를 기록하는 것은 이례적인 일이라고 말했다.
This is a demo of VoiceText T T S. This version is strictly for demonstration purposes only. This T T S demo is for testing and evaluation purposes only.
전기차 보급률 증가, 국산 하이브리드, 신차 출시 등으로 친환경차 시장이 성숙기에 접어들었다는 평가다.
Any unauthorized commercial
이에 렉서스의 하이브리드차 마케팅 전략이 탄력을 받을 것이란 관측도 나온다.
Thank you for using VoiceText. Please con-
정부가 경유차 억제 정책을 펼친다면 디젤 의존도가 높은 독일차 업체들도 하이브리드차를 국내 시장에 잇따라 선보일 것으로 예상된다.
Thank you for using VoiceText. Please contact our sales support team for more information.
자동차 리서치 업체 비엠알 컨설팅의 이성신 대표는 유럽차 업체들은 도요타 렉서스와 달리 플러그인 하이브리드와 가격을 낮춘 사십팔 볼트 마일드 하이브리드의 기술 우위를 갖고 있어서 이런 차종으로 시장 대응에 나설 것이라고 내다봤다.
This is a demo of VoiceText T T S. This version is strictly for demonstration purposes only. This T T S demo is for testing and evaluation purposes only.
국내 운전자들에게 익숙하지 않던 하이브리드차의 검증기간이
Any unauthorized
십만 킬로미터 이상 달려도 잔고장이 적은 내구성과 보증기간이 끝나면 수리비가 유럽차 대비 낮은 장점이 어필돼 찾는 사람들이 늘고 있다.
Thank you for using VoiceText. Please contact our sales support team for more information.
이병진 렉서스 국내 마케팅 이사는 전 시장을 찾는 고객 상당수가 오래 탈 차를 선호한다며 과거 오십 대에서 삼십 대로 고객 연령대가 젊어지고 있다고 말했다.
Thank you for using VoiceText. Please contact our sales support team for more information. This is a demo of VoiceText T T S.
한국 도요타는 올 하반기 네 종류의 신차를 투입하면서 하이브리드차 공세를 강화한다.
This version is strictly for
전면부 얼굴을 스포티하게 바꾼 full change 십 세대 캠리 하이브리드를 비롯해 엔엑스 삼백 에이치 부분 변경, 스포츠 쿠페 엘씨 오백 에이치, 최고급 세단 엘에스 하이브리드 오 세대 등이 나올 예정이다.
Thank you for using VoiceText. Please contact our sales support team for more information. This is a demo of VoiceText T T S.
김정훈 한경닷컴 기자 레노넷 한경 점 컴.
This version is strictly for